안녕하세요. 육 개월짜리 딸 하나 키우고 있는 주부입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래요. 남편은 일주일에 세네 번 정도 접대가 잦은 직장이고요. 그날도 접대를 마치고 집에 열한 시 거의 다 돼서 들어왔고 퇴근하자마자 아기 방으로 오더군요. 저는 아기 방에서 애를 재우고 있었고 저는 아기와 누운 채로 남편한테 잘 다녀왔냐 인사를 하고 짧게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 그때 남편이 서 있었거든요. 저를 내려다보며 얘기하는 자세이고 저는 옆으로 누워있고요. 그런데 남편이 얘기하면서 발로 제 엉덩이 쪽을 툭툭 치더군요. 전에도 남편과 얘기 도중 남편이 저를 발로 툭툭 치며 얘기를 하길래 기분이 나빠서 앞으로 그렇게 발로 치지 말아달라, 기분이 나쁘다 좋게 이야기하고 남편도 앞으로 조심하겠다고 했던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또 서서 발로 툭툭 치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꾹 참으며 남편한테 내가 싫어하니까 발로는 하지 말아달라고 했어요. 남편이 웃으면서 알았다며 안 하겠대요. 그래놓고 바로 이번엔 허리 쪽을 발로 밟듯이 툭툭 치며 말하는 거예요. 아, 진짜 진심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내 말은 귓등으로 듣나. 하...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전에 싫다고 하지 않았냐, 진짜 하지 말아라, 화를 꾹 참으며 말하는데, 하... 아니 이 남편 새끼가 바로 또 허리 쪽을 발로 툭툭 차며 말하네요. 웃으면서. 저는 바로 버럭, 아 진짜 하지 말라고 했잖아, 왜 자꾸 발로 차고 그래, 아 진짜 싫다고 하며 소리를 질렀어요. 진짜 욱하더라고요 진짜. 소리 지르고 나니 심장 뛰는 게 느껴질 만큼 곤두서 있었고 제 옆에서 선잠든 애도 깨고 남편을 쳐다보니 얼빠져 있더라고요. 제가 화낼지 몰랐나 봐요. 어색한 공기가 흐르고 저는 소리 지른 제 자신이 민망해서 그러게 하지 말라니까 왜 자꾸 싫어하는 짓을 해 라고 하면서 수습하려고 하는데 남편은 화가 나 있더라고요. 저는 황당했죠. 화날 사람은 난데? 왜 지가 화를 내지? 뭐지? 남편은 어떻게 자기한테 그렇게 화를 낼 수가 있냐요. 장난 좀 친 거 가지고 너무하대요. 제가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 신뢰, 배려도 없고 그렇게 반응하는 거 보면 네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 고민이 많이 된대요. 저도 집에서 아기 보느라고 무릎, 허리, 손목 성한 데가 없어요. 육 개월짜리 아기 아시잖아요. 완전 백 퍼센트 독박 육아고요. 아무튼 엄청 싸우고 못 풀어서 지금 저는 친정 와 있고요. 아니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돼서 그러는데 제가 비정상인가요? 이게 과민 반응이에요? 제가 싫어하면 하지 말라면 안 하면 되잖아요. 너무 간단하지 않나? 제가 화내면 남편은 바로 미안해, 몰랐어, 에이 왜 그래 이러면서 사과해야 정상적인 거 아니에요? 왜 도리어 자기가 더 화를 내는지. 아까도 톡으로 얘기하는데 접점이 없어요. 서로 이해를 못하는 상황이에요. 하, 정말 화는 제가 너무한 걸까요?